안녕하세요. 오늘의 습관입니다. 건강을 지키기 위해 정기검진은 꼭 필요하지만 전문가들도 자주 반복하면 오히려 해가 되는 검사들이 있다고 경고합니다. 화면을 두 번 누르면 더 좋은 건강 영상을 만드는 힘이 됩니다. 첫째, 조영제 씨티나 엑스레이 같은 방사선 검사입니다. 필요 이상으로 자주 찍으면 체내 방사선이 축적되어 암 위험이 커집니다. 한 번의 씨티는 엑스레이 수백 장을 찍는 것과 맞먹는 방사선량이 될 수 있어 의료진이 권유할 때만 받는 것이 안전합니다. 둘째, 수면 내시경 검사입니다. 한두 번은 큰 문제가 없지만 잦은 반복은 간과 심장에 부담을 줍니다. 증상이 뚜렷하거나 의학적으로 꼭 필요할 때만 선택하세요. 셋째, 혈액 검사와 초음파 같은 일반 검사입니다. 같은 항목을 매년 불필요하게 반복하면 비용만 늘고 몸에도 부담이 될 수 있습니다. 건강검진은 많이보다 맞춤형이 중요합니다. 과잉검진보다 나에게 필요한 시기와 항목을 지키는 것이 현명한 건강 습관입니다. 오늘의 습관이 내일의 큰 건강을 만듭니다. 감사합니다.